팬트리룸도 되어 있고 방 3개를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는데 금액 말씀드렸다시피 2억 후반대 현장이고, 안녕하세요. 신축 분양 정보를 실시간으로 영상 도와드리고 있는 하우스메이트의 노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도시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14층 건물에 84세대로 되어 있는 중형급 현장인데요. 금액을 어마무시하게 내렸습니다. 2억 후반대에 가장 좋은 분양가를 보여지고 있는데요. 현재 현장은 부천역에서 도보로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전체적인 타입은 1호부터 6호 타입까지 있는데요. 공급 면적이 81제곱미터부터 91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금액을 이제 낮췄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1층에 있는 주차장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턴테이블에서 기계식으로 지하 4층까지 이용 가능한 주차장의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턴테이블로 요 엘리베이터 넣으신 다음에 내려가서 주차를 자주식으로 주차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구는 제가 들어왔던 곳과 반대쪽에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가 두 가지 쪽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타입 6가지 중에 저는 제일 저렴한 타입을 소개해 드리러 나와봤습니다. 현장 지금 내부로 들어가서 추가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현관에는 총 6칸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차키나 다양한 용품 보관 가능한 허리 선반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정면에 바로 집이 보이지 않는 구조인데요. 왼쪽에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복도형 구조로 살짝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되어 있는데 조그만한 팬트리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 이 팬트리 공간은 이렇게 거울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데 왼쪽 부분을 살짝 여시면 아주 크지는 않지만 다양한 용품 정도 넣으시기에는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억대의 가장 저렴한 도시형 아파트 현장인데요. 부천역에서 도보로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거실의 대략적인 폭은 3.8m 정도 되는 사이즈이고요. 왼쪽에는 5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두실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타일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데 대형 TV 거셔도 되고 시청각 거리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저는 고층에 올라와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동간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돼서 저층도 마찬가지로 이 조망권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느낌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좋은 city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형 주방인데 오른쪽에는 냉장고 자리, 그리고 정면에 이 보이시는 식탁은 넣으셨다가 빼셨다가 쓰실 수 있는 이동식이 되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과 밑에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설치를 해놨는데 요즘에 보기 힘든 싱크대 인테리어 같아요. 중간에는 모자이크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으로 추후에 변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먼저 보실 텐데 메인 욕실이 샤워 부스가 너무나도 깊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이 욕실용품 넣으실 수 있는 욕실장도 크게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세면기와 양변기도 전체적으로 넉넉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첫 번째 안방 모습입니다. 통창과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데 대략적인 사이즈는 11자 정도 되기 때문에 침대나 다양한 가구 놓으시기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방들이 이렇게 제각각 거실과 주방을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두 번째 방 모습을 보러 들어가게 되면 두 번째 방도 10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방 사이즈고요. 현재 책상과 오른쪽에 장식장이 설치가 되어 있죠. 추후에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자녀 방으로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베란다가 포함이 되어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10자 정도 되는 사이즈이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워시타워 넣으셔도 되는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갤러리 창과 함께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보일러 소음 차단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도시형 아파트 현장인데요. 팬트리룸도 되어 있고 방 3개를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는데 금액 말씀드렸다시피 2억 후반대 현장이고, 제가 오늘 촬영해 드릴 현장은 방 3개에 화장실 하나에 팬트리룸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근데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가 있다는 것도 꼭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현장은 일단 그래도 중형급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여유롭게 주차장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오늘 현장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